안녕하세요. 국립암센터 김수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발성경화증의 진단의 어려움, 왜 이렇게 오진도 많고 지연된 진단도 많은지 좀 민감한 이슈가 될 수도 있는데 이런 진단의 어려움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의사 및 환자분들 모두에게 어쩌면 좀 불편한 이슈가 될 수도 있는데 우리가 정확하게 문제를 알아야 그 문제점을 이제 돌파할 수 있는 해결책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좀 솔직하게 제 개인적 의견을 담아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좀 참고해 주시고요. 2019년에 LA의 큰 3차 병원 두 군데서 전원된 MS로 진단된 환자들, 이제 241명, 의뢰된 환자들이죠. 그걸 살펴봤더니 5명 중 1명꼴은 MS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약 20% 환자죠. 그래서 보면 신경과 의사가 봤던 환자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MS로 잘못 진단된 환자들도 74%, 83%, 그러니까 잘못 진단된 환자들의 상당수를 차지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2019년이면 최근이죠. 지금까지도 미국같이 이제 뭐 의학도 발달되고 뭐 이런 그리고 MS 환자도 많은 이런 나라에서도 여전히 MS의 오진은 중요한 이슈입니다. 이제 많은 전문가들 사이에 굉장히 이제 많은 그런 MS 진단의 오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얘기들이 계속 되고 있고요. 가장 흔하게 이제 MS로 진단되는 질환들을 살펴보면 이제 뇌졸중은 워낙 유병률이 높고 이제 뭐 MRI 상으로 이제 여기저기 이제 MS와 유사하게 작은 병변들이 막 다발적으로 펴져 있다 보니까 뭐 그런 진단도 MS로는 잘못 진단될 위험성도 많고, 그다음에 이제 대표적으로 감별해야 될 가장 중요한 질환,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시신경 척수염, 이제 NMO라고 하는 이제 병이 있고요. 그 외에 이제 단순 그냥 두통인데 MRI 상으로 이제 비특이적인 병변들이 관찰된 걸 가지고 이제 MS로 잘못 진단되는 경우들도 있고, 그다음에 다양한 여러 가지 대뇌 백질 병증, 그다음에 전신 자가면역 질환들이 이제 중추신경계를 침범하게 되는 경우에 이제 MS로 잘못 진단되기도 하고, 이제 소아에서 이제 급성 파종성 뇌척수염이 생기는 경우에도 이제 MS로 이제 잘못 진단되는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 왜 이런 MS 오진이 이렇게 많을까요? 가장 첫 번째는 MS를 확진할 수 있는 단일 검사가 없어요. 뭐 암처럼 뭐 조직 검사해서 병리 소견에서 딱 이제 뭐 암이 나왔다 이러면은 이제 확실하게 진단이 되는데, 이 MS는 여러 가지 임상과 영상을 토대로 진단을 하게 됩니다. 그 MS 진단의 가장 근원적인 그 기준을 보면 중추신경계 내, 그러니까 눈이나 시신경이나 그다음에 척수나 대뇌에 염증성 병변이 여기저기 공간적으로 이제 산재되어 있는 공간적 파종이라고 하는 근거를 만족을 시켜야 되고요. 또 반복해서 생기는 거. 중추신경계 내에 염증성 병변이 한 번 생기고 그 후에 또 생겼다는 근거, 그러니까 반복해 생기고 있다는 근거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제가 볼 때 가장 중요한 진단의 근거는 세 번째입니다. MS와 유사한 다른 여러 가지 질환의 가능성을 배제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전형적인 MS 양상이 아닌 소견이 있으면 MS 진단을 보류해야 됩니다. 경과를 좀 더 보면서, 그리고 다른 질환 가능성을 고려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현재 MS를 진단할 때 이제 대표적인 진단 기준이 이제 맥도날드 진단 기준이라고 해요. 이제 계속 개정이 되고 있고요. 맥도날드 진단 기준은 이제 최근 걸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MRI를 통해서 이 공간적 파종과 시간적 파종의 근거를 찾도록 이제 요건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MRI 상으로 뇌실 주위, 그다음에 피질 또는 피질하, 척수, 뇌간 중 이제 두 개 이상의 위치에 이제 전형적인 병변이 있는 경우는 이제 공간적 파종 기준을 만족시킨다라고 하고, 또 이제 MRI 상으로 시간적 파종의 근거로 조영이 증강되는 병변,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최근에 발생했다는 얘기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조영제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증강되지 않는 병변, 이거는 이제 과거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과거에 생긴 병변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 병변이 두 개가 동시에 존재한다면 아, 과거에도 생겼고 최근에 생겼구나라는 근거가 된다는 거고, 아니면 처음 MRI 이런 게 없었어도 다음에 찍은 MRI 상으로 새로운 병변이 생겼다. 이런 것들도 이제 이렇게 시간적으로 반복해 생기고 있구나. 그래서 시간적 파종의 근거를 만족시키는 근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맥도날드 진단 기준에는 세 번째 MS와 유사한 다른 질환의 가능성을 배제하는 거는 각 임상의가 여러 가지 이제 그 MS가 아닌 양상들을 충분히 공부해서 알아서 판단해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MS가 아닐 가능성을 시사하는 것들에 대해서 쭉 열거도 좀 해주긴 했지만 사실상 이 부분은 각 임상의가 임상의 기준에 맞춰 환자의 상황에 맞춰서 판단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1, 2번을 만족시킨 여러 가지 중추신경계의 다른 MS가 아닌 다른 질환들이 이제 3번을 제대로 평가가 안 된 상태로 MS로 잘못 진단되는 경우들이 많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이 맥도날드 기준은 사실 엄밀하게 말해 MS랑 다른 질환을 감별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전형적인 CIS 환자, 이 전형적인 CIS 환자라는 거는 이제 CIS라는 건 MS가 첫 발병했을 때를 말하는 거예요. 임상적 단독 증후군, Clinically Isolated Syndrome이라고 얘기하는데 18세에서 55세 미만, 50세 미만의 환자들에서 시신경염, 그다음에 부분적 척수염, 그다음에 대뇌의 국소적인 병변에 의한 증상, 뇌간의 국소적인 증상에 의해서 생기는 환자들에서 이 기준을 적용을 시켜서 MS로 향후에 이 환자들이 CIS에서 이제 결국은 또 재발을 해서 MS로 갈 것이냐를 좀 더 빨리 정확하게 예측을 해서 CIS 상태에서 미리 치료를 시작하자라는 목적으로 개발이 되는 진단 기준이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예를 들어 나이가 너무 발병 연령이 너무 어리다든지 아니면 이런 시신경염이나 이런 척수염이 아닌 뭐 전체 환자가 갑자기 뭐 그 큰 대뇌 큰 병변이 생긴다든지 막 경련을 한다든지 이런 CIS 환자가 아닌 환자에서 맥도날드 기준을 적용시켜서 MRI를 분석을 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가장 큰 문제는 이제 일반 선생님들이 그런 위험성이 굉장히 많은 거죠. 다른 전형적 CIS가 아닌 환자에서도 이 기준을 막 적용을 시켜서 MS로 진단을 하는 경우들이 있다는 거죠. 보시면 이제 각 6명의 환자들의 이제 MRI 소견들이고요. 이 MRI 상에서 이제 검게 보이는 부분이 이제 FLAIR 이미지 상의 정상이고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것들이 이제 병변들인데요. 보면은 이제 각자의 다른 나이와 그다음에 여러 주증상이 다 다르죠. 63세 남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발병 연령이 55세 미만에 적용을 시키는 게 맞다라고 했잖아요. 63세 남자 고혈압 당뇨. 이건 이제 대표적인 소혈관 질환이고요. 허혈성 병변이에요. 그리고 20세 남자가 두통과 구토. 병변 모양도 MS에 비교해서 굉장히 중심에 몰려있고 좀 경계도 불분명하고 좀 더 큰 편이고요. 두통과 구토도 CIS에 맞지 않죠. 23세 여자. 나이는 맞지만 의식저하 같은 거는 다발성경화증으로 발병하는 증상이 아닙니다. 그리고 41세 여자 시신경염. 이 환자는 나이도 부합하고 주증상도 CIS에 부합한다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이 환자가 이제 저희가 맥도날드 기준을 적용시켜서 평가를 해야 되는 거고요. 40세 여자인데 심한 긴 척수염. 척수염인데 부분적으로 partial하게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길고 환자 증상도 굉장히 심하고 이런 경우는 반드시 시신경 척수염을 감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맥도날드 기준을 적용시키면 안 됩니다. 그리고 26세 여자 두통. 마찬가지로 CIS 증상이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비특이적인 병변들을 또 이제 뇌실 주변 병변, 피질하 병변으로 카운팅을 해서 맥도날드 기준의 공간적 파종 기준을 맞추네? 다발성경화증이야 라고 하면 이제 진단에 오류가 생기는 거죠. 또 이거는 이제 환자분들이 좀 약간 이해하기 어려우실 수 있는데 이제 의사들이 이제 보면서 그 맥도날드 기준의 이제 MRI 특징을 보고 얘기를 하는데 거기에 이제 뇌실 주변의 병변이 이렇게 MS에 부합하는 병변은 가측 뇌실, 이 까만 게 이제 가측 뇌실인데요. 뇌실 주변에 연해서 붙어서 이렇게 퍼져나가는 듯이 난원형으로 생기는 병변들이 이제 다발성 경화증의 이제 전형적인 병변들인데, 이렇게 백질에 이제 다발성 연해 있지 않은 이런 약간 경계도 약간 애매한 작은 병변들, 그 다음에 대표적으로 이제 캡에 있는 이제 소혈관, 허혈성 질환 환자들 대표적으로 보이는 병변인데, 이런 것들도 다 뇌실 주변 병변이야 라고 다 카운팅을 해버리면, 그리고 이제 맥도날드 기준을 적용시켜버리면 진단이 이제 잘못된 방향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MS의 비전형적인 임상적 영상학적 소견들의 이제 대표적인 거, 이거 말고도 좀 더 많지만 대표적인 것들만 살펴보면, 누누이 반복해서 얘기했지만 발병 연령이 10세 미만인 경우, 물론 10세 미만에 발병하지 않느냐 그런 건 아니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형적인 소견들은 이제 10대 중후반에서 50세 미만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이런 연령에서 보이는 환자들은 일단 MS가 아닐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의심을 해야 되는 거고, 열이나 두통, 의식저하, 경련, 언어장애 이런 뇌염 증상들이 생기는 경우도 다발성 경화증의 전형적인 소견이 아닙니다. 다발성 경화증은 훨씬 더 국소적인 증상으로 생기고요. 그다음에 시신경염 중에서 갑자기 양측으로 생기고 심하게 시력저하가 오는 경우, 대표적인 게 이제 감별해야 될 시신경 척수염이 이제 대표적인 예가 될 거고요. 척수염 중에서 연세가 좀 많은데 아주 급성으로 불과 뭐 1시간 전부터 이렇게 막 심하게 마비가 생긴다, 이런 경우는 척수 경색도 감별을 해야 되고요. 또 양측 하지로 심하게 마비가 발생한다, 이런 것들은 이제 시신경 척수염에서 생기는 척수염 가능성도 의심을 해야 되고요. 뇌척수액 검사에서 백혈구가 이제 많다든지 단백질 농도가 높다든지, 그 다음에 뇌 MRI 상으로 뇌 MRI가 정상, 척수염은 있는데 뇌 MRI 정상, 이거는 다발성 경화증이 아닐 가능성을 시사하는 강력한 이제 소견이고요. 그 외에 이제 뭐 아주 대칭적이라든지 모든 병변이 조영 증강, 아주 최근에 모든 병변이 다 최근에 생겼다는 얘기죠. 그리고 3cm 이상의 거대한 병변이 있다든지, 다발성 경화증은 보통 3mm 정도 크기, 조금 크고 약간 그 3mm 정도라서 좀 작고요. 훨씬 작고, 출혈이 동반되고, 그다음에 뇌막 조영 증강이 있다든지 이런 것들은 이제 다발성 경화증의 비전형적인 영상학적 소견이고요. 척수 MRI상으로도 척수염 병변이 3분절 이상 길게 있다든지 시신경 척수염 시사할 수 있는 소견이죠. 이런 것들은 반드시 다발성 경화증이 아닐 가능성이 있겠구나라는 것을 의심을 하고 가능한 다른 질환에 대해서 추가로 더 검사를 하거나 아니면 추적 MRI나 임상 양상을 통해서 진단을 조금 보류하고 추적 영상을 통해서 이제 진단을 더 정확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국내에 이제 또 굉장히 중요한 문제는 서구에 비해서 다발성 경화증의 발생률이 현저히 낮아요. 아마 지난 영상에서도 제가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사회 전반에 대해서 이 MS 질환에 대한 인식이 매우 낮아요. 최근에 닥터, 낭만 닥터 뭐 여기서 나왔다고 하고 뭐 이제 드라마에서 <laughs> 소재로 좀 이용이 되고 있긴 한데 어쨌든 굉장히 뭐 일반인뿐만 아니라 신경과 전문의가 아닌 다른 의사들한테도 굉장히 생소한 진단이고요. 근데 서구는 상대적으로 뭐 사촌에 사촌만 건너도 다발성경화증 환자들이 있고 뭐 10만 명당 300명 가까이 300명이 넘는 유병률을 보이기 때문에 그리고 길게 환자들이 이제 다발성경화증 환자들 수명이 길기 때문에 유병률 굉장히 높죠. 그래서 그러한 사회에서는 이제 질환에 대한 일반인들의 인식도, 아, 그러니까 뭐 의심이라든지 이런 걸 좀 더 해볼 수 있겠죠. 그리고 국내 이제 임상의들과 영상의학과, 이제 안과 모든 의사들이 환자의 발생률이 낮다 보니까 실제로 전공이나 임상을 하는 동안에 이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는 거예요. 주로 이제 책에서 배운 거죠. 근데 책에서 배운 그런 소견이 실제로 우리가 임상에서 환자를 진료를 보면서 적용을 시키려면 저희가 직접 겪는 그런 임상적 경험이 쌓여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거의 별로 없다 보니까 이제 다발성으로 MRI 상으로 여러 군데 병변이 보이네. 이런 병변은 다발성 경화증이라고 배웠는데, 그러니까 뭐 의심 이렇게 영상의학과 판독을 주시면 임상 선생님들이 다발성 경화증 이제 하면서 이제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위험성이 높은 거죠. 그리고 이제 상대적으로 시신경 척수염 비율이 서구에서보다 훨씬 높기 때문에 MS는 발병률 훨씬 낮고 NMO는 비슷하다고 가정했을 때 훨씬 높기 때문에 이런 질환들이 MS로 잘못 오진될 위험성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네 번째는 이제 MS는 다행히, 정말 다행히 승인된 치료제가 있고 최근에 또 많은 치료제들이 개발이 되고 있죠. 그리고 이제 빨리 치료 시작하는 게 중요하다 이런 얘기들이 누누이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의사 입장에서는 아무것도 안 해주고 지켜보기엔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환자한테 뭔가라도 좀 해줘야 될 것 같고 잘 확실하진 않지만 뭔가 계속 이제 해줘야 되는 것 같은 그런 압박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국내에서는 MS로 진단을 하게 되면 이제 산정특례 적용으로 검사나 치료 이런 진료비들이 10%만 자가 본인 부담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의사 입장에서도 환자한테 좀 더 뭔가 어려운 질환을 갖고 있는 이제 환자한테 뭔가 좀 혜택을 주고 싶다 이런 아마 선의도 좀 있을 거라 생각이 되는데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작용하면서 MS 진단 그리고 이제 잘못된 치료 시작을 이제 하게 되는 요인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발성 경화증의 진단은 아까 말씀드린 그 큰 틀이 되는 세 가지 요건 중에 세 번째가 사실 제일 중요해요. 다른 질환의 가능성을 배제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환자분의 병력 청취와 뭐 신경학적 상태, 발병하고 나서부터 지금 이환 기간, 그러니까 질환의 기간을 고려했을 때 현재 보이고 있는 장애 정도, 이런 것들을 다 이제 고려를 하고, 또 이제 MRI 소견들, 그다음에 뇌척수액 검사에서 이제 oligoclonal band가 물론 이게 양성이 나온다고 해서 무조건 진단 다발성경화증 맞다는 절대 아니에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일 검사는 없어요. 하지만 외국에서는 이제 oligoclonal band 양성률이 90%가 넘고요. 국내 MS에서는 한 50% 정도에서 양성률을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전형적인 임상 양상을 보이면서 oligoclonal band까지 양성이다. 그러면 아, 이제 이 환자는 정말 MS에 부합한다고 볼 수 있겠다라고 이제 진단에 좀 더 우리가 확신의 근거를 갖게 되겠죠. 그 외에 이제 유발전이 검사. 환자 시신경염 기항력이 없었는데 유발전이 검사에서는 시신경 쪽에 문제가 있었던 게 보인다. 그러면 이제 시신경에도 침범했다는 거니까 시간적, 공간적 파종의 근거를 더 추가하는 거가 되는 거고, 혈액 검사를 통해서 다른 이제 여러 가지 질환들을 감별할 수 있고, 또 이제 aquaporin 4 항체는 이제 NMO 진단 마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aquaporin 4 항체를 모두 다 할 필요는 없지만 좀 긴가민가 할 때는 이제 해보면 제일 좋고요. 왜냐하면 이제 임상 양상으로도 이미 감별할 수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모두 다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되진 않지만 이제 좀 약간 애매하다 그러면 이제 aquaporin 4 항체 음성을 확인하면 좀 더 좋고요. 안심이 되죠. 그다음에 이제 최근에 규명된 이제 MOG 항체라는 게 있는데, 이 MOG 항체는 이제 제가 따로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긴 할 건데, 이 MOG 항체 양성 질환은 다발성 경화증하고는 분명 임상 경과도 좀 다르고 치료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감별을 해야 되는데, 이 MOG 항체 환자들이 다발성 경화증하고도 유사한 임상 양상을 보이고 또 시신경 척수염하고도 유사한 임상 양상을 보여요. 그러니까 섞여 있어요. 그래서 사실 임상 양상과 영상으로만은 다발성 경화증 감별이 좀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MOG 항체도 가능한 한 이제 검사를 해볼 수 있으면 제일 좋고요. MOG 항체 음성인 걸 확인하면 좀 더 이제 저희가 확진에 도움이 되고, 또 환자분들을 저희가 외래에서 한번, 입원해서 한번 보는 것만으로 다 환자분의 임상 경과와 진단의 정확성을 보장할 수는 없어요. 계속해서 환자분 상태를 살피면서 추적 관찰을 통해 아 그래, 그리고 또 치료 반응이나 이런 것들을 또 보여서 아 그래 다발성 경화증이 맞았어, 아니면 어? MS가 아닌가? 라는 의심을 계속해서 하면서 다발성 경화증의 진단을 내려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불필요한 치료로 인해서 삶의 질도 떨어지고 경제적 부담도 생기고 불필요하게 치료 부작용 위험성도 안게 되는 문제를 피할 수 있고, 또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질환이 아닌 다른 질환인데 MS 치료를 받음으로써 오히려 잘못된 그런 치료 경과를 보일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을 예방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까지 영상 말씀드렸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